Tenho lá no meu quintal uma roseira enxertada, dá rosas tantas e tantas, a seguir dá rosas brancas.
과거 1000년 동안 세 개의 신성한 순례길이 존재했다. 누구든 그곳 중 하나를 따라 걷는 사람에게는 많은 축복과 관용이 베풀어졌다. 첫 번째 길은 로마에 있는 성 베드로의 무덤으로 가는 길, 두 번째 길은 예루살렘의 예수의 성묘로 향하는 길, 마지막 세 번째 길은 이베리아 반도에 묻힌 성 야곱의 유골에 이르는 길이다. 어느 날 밤 양치기가 들판 위에서 빛나는 별을 봤다는 장소이다. 그곳에는 꼼포스텔라 별들의 들판이라는 이름이 붙여졌고 오래 지나지 않아 모든 기독교 국가의 여행객들이 몰려드는 도시가 세워지게 되었다. 이 신성한 길을 따라 걷는 사람들에게는 순례자라는 이름이 주어졌고 그들은 가리비 껍데기를 상징으로 선택했다. 순례의 황금시대였던 14세기에는 해마다 전 유럽에서 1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은하수 길을 따라 걸었다. 오늘날에도 여전히 수많은 순례자들이 프랑스의 생장 피에드포르에서 스페인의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의 대성당에 이르는 700km의 순례를 하고
잠깐, 잠깐! 뭐? 700km라고? 조금만 걷자.